안녕하세요. 공장 창고 전문 청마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공장부지, 창고부지로 안성맞춤인 청북 율북리 토지매매 물건입니다. 지목이 임야로 되어 있어 농지 전용비 등이 들지 않아 메리트 있으며 더욱이 평택 드림테크 산업단지하고 가깝고 도로변에서도 매우 인접해 있어 가성비 좋은 토지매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체 부지는 약 팔백사십일 평 정도 되는 임야입니다. 먼저 위치를 살펴보면 평택시립추모관에서 반경 이백 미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택 드림테크 산업단지 북쪽 입구 기준 반경 삼백 미터 이내 거리죠. 이 차선 도로변에 인접해 있고 단지 내 도로는 육 미터 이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연아이씨는 사 킬로미터에 해당하고 자차 기준 팔 분 거리에 해당하며 청북아이씨는 칠 킬로미터 거리에 해당합니다. 고덕삼성까진 자차 기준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내 거리에 해당하기 때문에 고덕삼성 하청업체들의 임대 수요도 높은 지역입니다. 주변엔 공장 단지로 조성되어 있고 해당 물건의 히스토리를 살펴보면 왼쪽에 공사하다가 멈춘 공장과 소유주가 같았으나 왼쪽 공장과 오른쪽 임야가 각각 경매로 처분되어 소유주가 분리되었습니다. 왼쪽이 일 공장, 오른쪽이 이 공장으로 계획이 잡혔던 걸로 파악되고 경매로 넘어가면서 각각 분리 매각되었고 현재의 소유자분께서 해당 임야를 처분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매매를 진행함에 있어 개발 허가 가능한 조건으로 진행합니다. 개발이 안되는 땅이면 굳이 살 필요가 없죠. 주변 시세 고려해보면 가성비 좋은 금액이며 대형차 진입이 가능하고 고속도로 접근성도 양호하여 화성이나 평택의 공장 창고 임대 수요가 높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평택 드림테크 산업단지, 어연산업단지 등이 지척에 있는 토지이므로 사업성이 있는 토지라고 할 수 있죠. 한 통의 전화지만 소중한 인연이 되길 희망합니다. 본 물건 외에도 시간 관계상 올리지 못한 물건이 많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알려주시면 성심껏 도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